여러분들 혹시 머리 검은 짐승 거두지 말라는 말 알고 계신가요? 저는 어릴 때부터 듣고 자라서 그런가 이 말이 참 싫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말을 쓰게 되는 계기가 찾아왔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제 소개부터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무난동료 외동딸로 엄마 아빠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랐습니다. 사는 곳은 경상남도 쪽에 살고 있고요. 친구들이 이렇게 사연 보내는 곳이 있다고 해서 저도 한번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삼십 대 중반으로 가고 있는 평범한 여성입니다. 저에게는 십 년 동안 사귄 남자친구가 있는데요. 대학교 때 씨씨로 만난 저희는 오랫동안 만나왔고 남자친구가 군대를 갔을 때 또 취업으로 힘들 때에도 다 함께하고 동고동락한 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뭔가 연인에서는 없을 정도의 끈끈한 정이 있는데요. 저는 엄마 아빠가 오랫동안 자영업을 해오셨는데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있으셔서 제가 도맡아서 이 호점을 운영하고 있어요. 일 호점은 엄마 아빠가 하고 계시는데 원래 일, 이 호점 두 분 다 하시다가 너무 힘들어 하셔서 제가 맡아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워낙 오래 한 곳이기도 하고 배송 서비스도 시작하는 바람에 운영이 굉장히 잘 돼 바쁜 나날들을 보내고 있죠. 남자친구는 삼 년 동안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다가 이번에 또 떨어지게 되면서 그냥 일반 회사에 들어간 직장인이고요. 저희 둘은 코로나 때문에 결혼식을 아직 못 올리고 함께 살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동거할 계획은 없었지만 코로나 탓에 결혼식이 미뤄지면서 내년 봄으로 식장을 다시 예약하고 지금은 함께 살고 있는 사이랍니다. 근데 남자친구와 지낼수록, 아니 애랑이와 지낼수록 자꾸만 우리가 결혼해서 잘 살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그 의문은 애비 시댁 때문인데요. 오래 사귀었지만 서로 너무 어릴 때 만나서 그런가 부모님을 굉장히 늦게 뵌 편이기도 하고 애랑이한테 들어서 대충 애비 시댁의 성격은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 뵈니 생각보다 더 심한 시어머니의 간섭에 이 결혼 과연 진행시켜도 될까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희 부모님은 늘 네가 가장 행복한 게 중요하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가끔 결혼을 그만두고 싶을 때도 많았는데요. 하지만 남자친구만큼 저를 많이 이해해주는 사람도 없고 가장 순수할 때 만났던 사이라 사실 또 내가 이런 사람과 헤어져서 다른 사람과 결혼을 할 수 있을까도 생각하게 돼 지금까지 만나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언제부터인지 시댁에서 저에게 은근슬쩍 여러 일들을 자꾸만 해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첫 번째 이야기가 바로 시어머니의 조카라고 해야 할까요?
조카가 이번에 취업을 하고 싶고 크게 자영업을 운영하고 싶다고 하니 저희 가게에서 일하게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일하는 건 문제가 되진 않지만 사실 젊은 사람이 일하기에는 그만두는 분들도 많고 또 그분이 원하는 건 카페 및 레스토랑 운영인데 저희 집은 그냥 일반 식당이기 때문에 사실 뭘 배워갈 건 없거든요. 근데 자꾸만 부탁을 하셔서 아마 일하기 힘들 거다. 그래도 괜찮으시냐 물어보니 시모는 괜찮다며 당장 내일부터 나가라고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알겠다고 하고 첫날 일을 알려주는데 그 조카의 자세가 누가 봐도 꼭 사장 노릇을 하러 온 것처럼 직원들한테 행동을 하더라고요. 단순히 그것만 하면 되는데 저희 식당에는 오래 일하신 직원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엄마 아빠랑 함께 거의 십 년 넘게 근무해 오셨기 때문에 아무리 제가 운영한다고 하더라도 그분들을 더 존중하는 편인데요. 근데 조카가 자꾸만 출근하면 사장 노릇을 한다는 거예요. 자기도 직원으로 일을 배우러 온 사람이면서 직원들에게 내가 누군지 알아요? 저는 그냥 돈 때문에 일하러 온 게 아니라 배우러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이모님이 하셔야죠. 하면서 계속 그런다고 하길래 한 직원이 조금 많이 서운했는지 그만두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엄마 아빠가 그걸 하시고 다시 일 호점으로 출근하라고 해서 그 문제는 해결이 됐지만 너무 그런 식으로 행동해 제가 시모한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머님, 혜양이가 자꾸만 출근해서 직원들한테 사장 노릇을 하는데 이러면 일을 못할 것 같아요. 예, 그럼 당연히 그 직원들보다 혜양이가 높잖니. 어머님, 그런 말씀이 어딨어요. 누가 높고 그런 게 없어요. 저희는 그냥 다 같이 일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하여튼 자꾸 이러면 저 같이 일 못하니까 그런 줄 아세요? 하고 저도 기분이 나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러고 한 달도 안 돼서 그냥 월급 주고 이 정도면 됐다고 다른 데 가서도 일해보라고 내보냈습니다. 그리고 애랑이한테 시어머니가 이런 부탁 이제 하지 말라고 하라고 단단히 이야기를 해두었는데요. 이게 바로 제가 시댁에서 겪은 정말 어이없는 일이에요. 근데 이것만 들어도 많은 분들이 헉 하시는데 사실 오늘 사연 보내드린 이야기는 바로 그 다음번에 발생한 일인데요. 저희 엄마가 오랫동안 당뇨 질환을 앓아오셨는데 그동안 관리하느라 괜찮으셨거든요. 근데 더 관리가 필요할 것 같다는 병원의 상담으로 인해 일 호점을 엄마 아빠가 잠시 쉬고 싶다고 말해 저보고 둘 다 관리해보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조금 그랬지만 그래도 엄마가 빨리 낫길 바라는 마음에서 직원도 한두 명 정도 더 고용하고 본격적으로 제가 운영을 시작했죠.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서 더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성수기철이 되면서 손님들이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혼자 운영 관리가 너무 힘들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던 찰나에 시어머니가 이 소식을 또 어디서 들었는지 그럼 자기가 이 호점을 한번 운영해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안 된다. 애랑이한테도 그건 안 된다. 뭐하러 그러냐. 일도 안 해보신 분이라고 했는데 계속 전화로 저를 설득해서 엄마 아빠 거니까 제가 물어보고 말씀드리겠다고 했습니다. 엄마 아빠한테 물어보니 오랫동안도 아니고 잠깐이고 또 가족이니까 더 잘해주지 않겠냐면서 월급은 더 많이 챙겨주라면서 이야기를 먼저 해주셔서 시어머니한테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 이후 저는 일 호점, 시어머니는 이 호점에서 근무를 하게 되었는데요. 생각보다 이 호점 매출이 많이 올라가고 시어머니가 손님들을 상대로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괜히 제가 시자 들어간다고 오해했나 싶기도 하더라고요. 열심히 하시는 만큼 저도 두둑히 어머님 용돈이랑 월급도 챙겨드리고 계시는 동안 부족함 없이 해드렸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엄마 아빠가 이제 복귀하시면서 제가 다시 이 호점으로 가면서 시어머니도 곧 그만둬야 하는 상황이었는데요. 또 열심히 하시는 모습을 보니 바로 그만두라고 하기가 그럴 것 같아 우선은 제가 이 호점으로 복귀할 때까지 어머님한테 점포를 맡겨두었습니다. 매출도 오르고 하니 저도 어머니께 굉장히 감사하더라고요. 자기 일처럼 또 해주시는 모습에 감사드리기도 하고요. 그 뒤 엄마 아빠는 한두 달 정도 뒤에 바로 복귀를 하셨고 시어머니에게도 이 소식과 함께 이제 그만 쉬어도 되신다고 제가 왔다 갔다 하겠다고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자꾸만 더 일하고 싶다는 생각을 내비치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 호점은 일 호점보다 더 작기 때문에 그 공간의 동선 배치가 가장 중요한데요. 그래서 그렇게 많은 직원들까지 필요 없어 어머님께는 이번 달까지만 나와달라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갑자기 엄마가 일하시다 쓰러지시는 바람에 정말 놀랐고 다행히도 문제점을 발견해서 당분간은 입원해 있어야 한다고 했는데요. 아빠도 엄마 곁에 있어야 한터라 어머님이 다시 이 호점을 맡아주셔야 했고 죄송한 말씀이지만 자초지종을 설명드렸습니다. 그 뒤로 엄마 아빠는 생각보다 퇴원이 늦어지게 되기도 하고 당분간은 좀 쉬시고 싶다고 해서 제가 운영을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했습니다. 둘 다 매출도 많이 오르고 어머님도 일이 재밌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언제부터인가 어머님의 태도가 조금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제가 전화를 드려도 묵묵부답에 일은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직원들 이야기 들어보면 꼭 갑질하는 사람 같다면서 그런 얘기가 많더라고요. 근데 사실 시어머니가 될 분한테 이런 걸로 뭐라 하는 것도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
저도 간섭하기 싫지만 시어머니 행동이 자꾸만 달라지니 더 이상 일을 같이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기까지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그냥 힘들어도 두 곳 제가 운영해야겠다 싶어서 가게로 찾아갔는데 제가 알던 매장과는 다른 분위기가 되어 있더라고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어머니께 말씀드렸죠. 어머님, 이게 도대체 뭐예요? 저한테도 말씀 안 하시고 이렇게 메뉴판을 짜시면 안 되잖아요. 아, 뭐 어때? 이러니까 더 잘 나가. 네가 뭘 몰라서 그래. 저희 아빠 엄마가 가게를 운영하시는 원칙이 있어서 지금까지 그 원칙을 지켜왔던 건데. 그런 구닥다리 이제는 필요 없어. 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구닥다리라니요. 아니, 매장 운영 방식도 조금씩은 바꿔야 뭐가 되지 안 그러니? 지금은 내가 맡고 있으니 내가 한번 해볼게. 하며 적반하장으로 나오더라고요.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어머님께 확실하게 메뉴를 알려드렸지만 그래도 자꾸만 어긋나는 탓에 어머님께 이번 달까지만 하고 이제 쉬셔도 되실 것 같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노발대발하면서 저에게 막말을 퍼붓더라고요. 네가 잘나면 얼마나 잘났냐면서 남이 운영하는 것도 못하게 방해를 한다? 그게 말이 되냐? 이러면서 계속 폭탄 발언을 하더라고요. 그래도 사업에서는 당연히 뺄 때는 빼주고 갈 때는 가야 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야기를 해두었습니다. 근데 정말 제가 생각하지 못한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 일은 아직도 제가 정말 손이 덜덜 떨려서 할 말이 없는데요. 갑자기 친구가 전화가 오더니 카톡을 확인해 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카톡을 보니 당근마켓 중고나라 등에 저희 집 음식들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이틀만 판매한다면서요. 근데 라벨을 가리려고 한 것 같지만 딱 봐도 저희 거거든요. 아무리 가려도 그 용기를 보면 저는 알기도 하고 거기 댓글도 어디인지 다 알 만큼 저희 가게 거라 정말 누가 도대체 이런 일을 했는지. 한두 개면 손님이 팔았다고 치지만 저렇게 수십 개 넘는 건 정말 단체 주문밖에 없어요. 도대체 이게 내가 팔지도 않은 걸 어떻게 떠올라 다니지 싶어서 직접 올린 사람한테 쪽지를 보내서 누구시냐, 저희 가게에서는 이런 거 판 적이 없다 하니까 갑자기 잠수를 타대요. 그래서 그걸 사신 분의 연락처를 알아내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땡땡 가게인데요. 지금 이게 저희 제품인데 저희는 인터넷이나 중고나라 등에서 판매를 안 하는데 혹시 어떻게 사셨나 해서요. 정말요? 저한테는 거기서 일하시는 점장님이신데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판매하는 거라고 하시길래 저는 믿고 샀죠. 아, 제품은 저에게 맞습니다. 근데 혹시 직거래를 하셨어요? 네. 그럼 직거래할 때 혹시 어떤 분이 나오셨나요? 나이가 좀 있으신 아줌마 분이시던데.
파마머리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품은 저희 거니 걱정 안 하고 드셔도 돼요. 중고나라도 마찬가지로 그러길래 경찰에 신고해야겠다 싶어서 신고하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분명 직원들은 아닐 테니 도대체 어떻게 찍어가는 건가 싶었거든요. 그렇게 경찰에 의뢰하고 나서 찾아낸 정보에 의하면 정말 아직도 손발이 부들부들 떨려요. 그런 곳을 팔았던 주인공은 바로 저희 어머님이셨어요. 어머님은 지금까지 저희 가게에서 일하면서 뒤에서 야금야금 반찬부터 게장까지 다 포장해 직접 가져다 드리기도 하고 판매하신 기록이 나오더라고요. 경찰에서 아이피 추적 주소를 보니 어머님 동네더라고요. 그냥 말씀드리면 저한테 노발대발 할 것 같아 바로 그 증거들을 가지고 어머님 네로 쳐들어갔습니다. 가지고 온 종이들을 하나씩 나열하면서 어머님의 만행을 다 까발려 드렸죠. 어머님은 끝까지 자기가 아니라고 잡아뗐으며 제가 일부러 그 사려는 분에게 그분에게 문자를 보내달라고 남기고 왔었거든요. 근데 당연히 어머님이 판매하셨으니 어머님한테 문자가 오겠죠? 그 문자 보고 제가 완전 애비 시댁 가서 깽판을 쳤어요. 그 수익을 그럼 다 어떻게 하셨냐? 이건 명백한 사기라고 난리치니 갑자기 저한테 하신다는 말이. 무슨 사기? 너 말 이상하게 한다. 그냥 너무 맛있다길래 배송도 되냐고 해서 내가 보내준 것 뿐이야. 그럼 그 돈을 저한테 주시거나 매출에 찍으셔야 하는데 안 그러셨잖아요. 그게 말이 돼요? 야, 너는 이 셈이가 그렇게 돈 가진 게 아깝냐? 그럼 니네가 생활비라도 좀 주던가. 하면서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나왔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더 증거를 모으기로 하고 이제는 다시 한번 그랬을 시에는 아주 깽판을 치려고 했습니다. 또 다른 문제를 일으킨 건 없는지 이 호점에 가서 상황을 보았더니 만들어둔 게장을 매일 그렇게 어디로 가져가는지 만들었는데도 많이도 뒤로 빼돌려 놓으셨더라고요. 그걸 보는데 이대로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 저희 가게에서 가장 맛있는 새우장을 들고 시댁으로 출동했습니다. 어머님이 문을 열자마자 들어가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새우장을 어머님 쪽으로 다 던져버렸습니다. 제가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 건 바로 그때였는데요. 어머님이 바로 저희 엄마 아빠 가게를 탐내고 계셨더라고요. 그래서 자꾸만 자기가 운영해보겠다고 한 거고 그거를 위해서 준비했다는 거예요. 정말 이 이야기가 소름 아닌가요? 저는 정말 이럴 줄은 꿈에도 상상 못했거든요. 그래서 시댁으로 달려갔더니 새우장을 뒤집어 쓰도록 집안 곳곳에 뿌리고 어머님께도 아예 새우장을 전부 다 뿌려드렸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집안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냄새가 다 배을 수 있도록 새우장을 뿌리고 어머님 얼굴에도 또 뿌렸어요. 그리고는 한마디 드렸어요.
어머님, 진짜 어머님의 자격도 시어머니의 자격도 아무것도 없는 거 아세요? 저희 엄마 아빠가 일군 가게를 그냥 낼름 하려고 하셨어요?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왜요? 지금 바닥에 떨어진 것도 한번 주워서 팔아보세요. 뭐가 말이 안 되는데. 내가 거기서 그래도 몇 개월을 일했는데. 일은 안 하고 주방에 피해는 많이 주고 아예 제품들을 다 뒤로 빼돌려서 팔고 이게 사기꾼이 아니고 뭐세요? 뭐? 뭐 사기꾼? 너 아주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은 거니? 이렇게 뻔뻔하게 나오실 줄 알고 저 벌써 소송할 거 다 준비했으니 준비하세요. 돈 좀 두둑히요. 제가 보기엔 저희 제품 팔아서 돈 많이 버신 것 같은데요. 야! 하길래 저도 같이 왜? 제가 어머님 그거 판매할 때 얼마 정도 버셨는지 모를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정말 이삼백 개는 팔았더라고요. 그 정도면 대충 가격이 이렇게 나오는데 그 비용이랑 피해보상금까지 받아야 할 것 같아요. 남의 돈 쓴 죄까지 써서요. 너 얘가 정말 무서운 애구나. 시애미가 돈 좀 없어서 빌렸다. 그게 그렇게 안 입고 없냐 너는? 안 입고 온 게 아니라 상식적으로 남의 제품을 말도 없이 뒤에서 파는 게 맞다고 생각하세요? 아니 그게 잘못되었는데. 그럼 판매한 금액 전부 다 주세요. 뭐하러? 내가 판 건데. 라며 뻔뻔하게 나오셨고 아무래도 말로는 안 될 것 같아 법으로 해결한다고 했습니다. 그 뒤로 남자친구 애랑이에게 이별을 고했고요. 애랑이는 울며불며 저에게 매달리지만 저는 얼굴조차 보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또 집 때문에 혼인신고는 벌써 한 상태라 졸지에 이혼녀가 되어야겠지만 도저히 어머님은 용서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 뒤로 소송을 저는 시작했습니다. 어머님과 예비 남편이었죠. 저보고 너무한다 했지만 저는 아랑곳하지 않고 준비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물건으로 뒤로 돈 번 것부터 시작해서 저 몰래 저희 엄마 아빠 가게를 탐내왔던 것들을 전부 다 소송에 이야기하기로 했고 어머님은 끝까지 인정 안 하시더라고요. 가장 비싼 변호사로 끝까지 밀어붙이니 그때 저보고 독한 년이라고 침을 탁 뱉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똑같이 어머님한테 침을 뱉어드렸어요. 아이고, 그렇게 하시면 제가 무서울 줄 아셨어요? 천만에 만만이네요. 정말 어머님만 침 뱉고 욕할 줄 아신다고 생각하세요? 너무 바보 같은 생각 아니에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하는 것처럼 정말 끝까지 밀어붙이니 어머님이 이제서야 저희 집으로 찾아와 싹싹 비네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 해줬죠. 왜요? 눈에 뵈는 게 없어서 저한테 난리치더니 돈 더 많이 낼까봐 이제 와서 합의요? 어림없죠 진짜. 애기야 진짜 미안하다. 내가 그때는 돈이 필요해서 잠깐 미쳤었나 봐. 그럼 계속 미친 채로 사세요. 저는 멈출 생각 없으니깐요. 아, 멈추는 걸 원하시면 꿀꿀 싹싹 비세요. 그럼 한번 생각 정도는 생각이라도 해보죠.
너, 너 이렇게 독한 애였니? 어머님, 제가 독한 사람이면 어머님은 악마예요. <laughs> 합의금 얘기하자 자기가 지금까지 챙긴 수익금도 다 주겠다고 해서 제가 원하는 만큼 비용을 받았습니다. 그 뒤로 저희 집에 있던 애랑이 짐은 전부 다 한 트럭에서 보내고 합의이혼하고 다시 저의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애비신랑과 시어머니가 될 뻔한 분은 어떻게 된지 아세요? 지금 집이 경매로 넘어간 상황이라고 합니다. 알고 봤더니 어머님이 주식에 미쳐 돈을 다 끌어다 썼는데 이번에는 대출도 여러 군데서 받아서 그 주식에 다 투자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렇게 돈이 필요한 거였고 뒷거래로 저희 제품들도 가져다 판 거죠. 정말 생각하기도 싫었던 한 해인 만큼 제가 원하는 합의금 받고 이제 발 뻗고 자려고 합니다. 이래서 머리 큰 짐승은 거두는 게 힘들다더니 바로 이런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게 저는 다시 솔로가 되었고 엄마 아빠는 한참을 위로하시다가 저보고 이제 행복만을 위해서 살라고 말씀해 주시네요. 이렇게 처음 믿고 사랑했던 사람과 쓸쓸하게 이별을 맞이했지만 이 또한 경험으로 생각하고 앞으로 정말 좋은 남자 시댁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저의 긴 글을 읽어주신 모든 분들께 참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저의 이야기가 많은 분들에게 공감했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보냈는데요. 맥주 마시면서 쓰니까 다시 기억이 떠올라 힘들었네요. 늘 행복한 기억만 가득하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